모범 아빠가 산다는 이곳. 그런데 아빠는 보이지 않고 이른 아침부터 엄마만 바빠 보이네요.
원래는 여덟 시 반까지 출근인데 저는 이제 네 시에 퇴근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한 시간 반 일찍 출근해서 일곱 시까지 출근하고 있어요.
육군 소령으로 근무 중인 엄마 박수정 씨. 오후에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기 위해 남들보다 일찍 출근한다는데요.
다 마셨어?
아침 일곱 시가 넘은 시각, 사랑스러운 외동딸 서연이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미역국 먹을래? 시리얼 먹을래?
네.
시리얼?
그런데 메뉴는 이미 몸에 좋은 미역국으로 정해져 있었네요. 아무리 바쁜 아침이라도 영양을 철저히 챙기는 아빠거든요.
미역국.
와, 아이를 안고 요리까지? 이건 진짜 아빠만 할 수 있겠네요. 시간에 쫓기기 쉬운 출근 시간. 손수 끓인 미역국으로 정성 가득 아침상을 차려낸 아빠 심지원 씨.
또 줘? 이거 먹어봐. 맛있어? 다행이다. 걱정했는데. 응? 상단에다 갖다 줄래요?
와, 정말 기특하네요.
지금 옷 갈아입을까 먼저? 아니야? 머리 묶어줄까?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홉 시에 출근해가지고 이제 여섯 시에 퇴근인데요. 지금 현재 앞에 한 시간, 출근 전 앞에 한 시간, 출-, 퇴근 전 뒤에 한 시간 해가지고 총 두 시간의 어, 육아 단축 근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여유로운 아침엔 다 이유가 있었네요. 남들보다 한 시간 늦은 출근 덕분에 서연이 등원도 아빠가 맡아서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우리 이제 가볼까, 아빠가? 우리 친구들 많이 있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리 예쁘게 묶고 왔네. <laughs> 아빠, 빠빠, 빨리 오세요. 아, 네.
응, 아빠 먼저 갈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지팀 오늘 사례
사회복지사로 근무하는 심지원 씨는 단축 근무의 혜택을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 그거 챙겨서 내일 아침에 분출하면 되나요?
남자 직원 중에서 유일하게 단축 근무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게이트웨이도 제가 센터장이라서 뭐 특별한 혜택을 준 건 아니고요. 육아휴직을 안 쓴 분 같은 경우에는 이 년 동안에 그 단축근무를 법적으로 보호를 받습니다.
자녀 양육을 위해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육아기 단축 근무 제도는 최대 이 년까지 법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어우, 부럽죠. 항상 부럽죠. 매일매일이 부럽고 항상 부러워요.
너무 부럽죠. 음, 너무 부럽고 그리고 저렇게 가정에 신경 쓰는 거 보면 너무 부러운 마음이 크죠. 음.
네, 잘, 정말 잘 쉬세요.
엄마는 네 시가 넘으면 서연이를 데리고 어린이집을 나섭니다.
재밌게 놀까요? 아니, 놀이터 갈래요?
남들보다 두 시간 일찍 출근하는 대신 두 시간 일찍 퇴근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놀이터?
근로시간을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게 한 탄력 근무제를 사용하고 있는 덕분입니다.
한 시간 넘는 시간 동안 이제 아이랑 단둘이 이제 시간 보내면서 놀아줄 수 있고 이 시간이 되게 소중한 시간이죠.
근무 시간 조정 이후 서연이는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시간이 두 시간 넘게 늘었습니다. 사정상 양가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부부가 제도를 최대한 활용하고 있는 건데요.
예, 저는 그러면 먼저 퇴근해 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시오. 네.
퇴근이 처리되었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어, 좀 민망하기도 해요. 아무래도 한 시간 먼저 가다 보니까 좀 민망한 것도 있는데 일단 집에 가서 빨리 육아를 해야죠. <laughs>
근무 시간을 조정한 덕분에 함께하는 시간도 더 많아진 심지원 씨 가족.
저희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제도를 사용을 못한다고 하면은 아마 둘 중 한 명은 직장을 그만두거나 아니면 휴직을 해야 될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아이를 더 잘 키울 수 있을까? 부부의 고민은 육아에 고스란히 반영되고 있습니다.
어, 서연아.
누가 뭘 더 잘할 수 있는지 지혜롭게 육아를 분담하며 부부가 함께 노력하고 있는 건데요.
간다. 미니부터. 자, 올라가 보자. 간다.
간다.
또 오세요.
또 해줘?
네.
아빠 체력을 더 길러야겠구나.
퇴근 후 몸은 좀 피곤하지만 딸의 애교에 금방 넘어간 아빠. 서연이만 좋다면 뭔들 못하겠습니까?
놔주세요. 마지막! 뽀뽀해주러 갈까? 엄마 뽀뽀.
저희 신랑은 백 점 만점으로 주면 이백 점. <laughs> 둘째 계획을 가지고 싶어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네. <laughs> 남편은 생각이 크게 없는 것 같고.
아, 네, 저도 좋아요.
<laughs>
<laughs>
아이를 낳음으로 인해서 완전히 내가 이전에 알던 나의 삶과 아이가 생기고 나서의 행복이 완전히 달라요.
그냥 엄청난 큰 행복이요. 저한테는. 서연이가 없었으면은 이렇게까지 이제 재밌고 가족다운 행복을 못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